이게 뭐야? 응? 뱀 같네. 꽃뱀? 이거는 울타리. 울타리. 나무 판자? 이거는 양귀비? 응? 어? 이거 그거네. 공사장에 핀 양귀비 안에 들어가지 마시오. 응? 듣고 있어? 히히. 아.
뭐예요? 구름이에요. 구름에서
구름에 흥미 없대.
농약이 뿌려져서.
여보!
난 국밥이랑 김치면 되는데?
벌써부터 아빠한테 개기는 거야?
여보!
살랑살랑 나무. 나무는 전기톱으로. 아빠 다른 거 보여줄게. 비가 와서 이게 꽃잎이 이게 풀이 폈어요. 자, 이거 풀이죠. 이런 거는 예초기로 싹 잘라버리는 거예요.
그러니까 그.